Cause I know that you've been missing me, uh, missing me. And every time you say please, I'ma put you, put you, put you, put you on your knees, on your knees. Come on.
<laughs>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 체크랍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야아이돌 호스트 몬스타엑스 아이엠 체크인입니다.
아, 방금 전에 이 유니콘 이모티콘이 올라오길래 뭔가 했더니 에, <laughs> 예, 유니콘 그런, 그런가 봐요.
아, 내 이마에 뾰루지가 그게 유니콘이었어? 아, 이거 참 너무하네.
예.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 몇 요일입니까?
몇 요일은 뭐예요?
몇 요일입니까?
무슨 요일 아니에요?
그래요?
<laughs> 몇 일이에요?
야, 오늘 몇 요일이냐?
무슨 요일이냐? 몇 일이죠. <laughs>
에? 이게 사투리라고?
아, 그래요? 이게 사투리라고?
충격.
몇 요일이 사투리예요?
충격. 공포.
나도 처음 알았네.
몇 요일?
오늘 월요일이죠.
저희 뭐 삼 차 부스터 샷 팡.
그럼 어. <laughs> 삼 차 부드샵 샷방.
팡 하고 <laughs> 네.
우리는 그거 아니에요? 그거라 그러던데 삼 차까지 똑같은 거 맞으면은 저희 다 똑같은 거 맞았죠.
뭐야? 네. 네, 네, 같은 거잖아요.
저희는 그 어, 나 그 저기 뭐야 프라이빗 메시지에 기현이 그럼 화이자 순혈된 거야 <laughs> 이러던데.
네, 네, 네. 순열?
순혈 화이자.
아, 아 완전
어, 삼 차까지 맞으면은 네, 저는 네, 아자아자 화이자 순혈이 됐습니다.
아, 아자아자 화이자.
네, 다행히 저희 둘 다 뭐 아, 크게 아프거나 네네네 아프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네. 아프진 않았어요, 절대로. 그냥 몸이 좀 노곤노곤하고 잠이 많아진 거.
저는 그냥 그 맞은 날 왼쪽 팔이 없, 없는 느낌.
아, 그날 그쪽으로는 못 잤어.
예, 네. 어우 생각보다 첫날 진짜 아프더라고요, 팔이.
생각보다. 예. 와, 완전 이쁘시게 생겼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착민서?
어, 들어와라!
그래, 그래, 들어와.
오케이. 예.
Sweet해 보이죠?
네.
<laughs>
목소리도 지금 되게 sweet하게 들려가지고.
너무 sweet하세요. 또 컨셉이 컨셉인지라.
네.
아이고 너무.
몬스타엑스 선배님들의 데뷔곡인 무단침입이
오, 진짜?
네.
나왔었다.
야, 영광입니다.
처음.
어우.
어, 대박.
저희가 영광이네요. 제일 좋아하는 혹시 뭐 파트가 넘어가요, 넘어가요.
아, 왜 이래 진짜.
예, 넘어가요.
아, 넘어가요. 아, 저희 진짜 에, 적당히 뭐 해, 해, 할게요. 예, 근데 뭐 얘기 맞네요. 음악 방송 화장실 앞에 줄 서 있다 넘어질 뻔했는데 어 그때 형원 선배님이 괜찮냐고 물어봤다.
어.
어.
시간이 멈춘 듯한 그 있잖아요. 그 두루루 그 약간 엄청 중점의 톤으로 괜찮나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래서 제가 심못해서 와, 이게 사랑인가?
아, 괜찮나요? 아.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입덕했습니다.
어, 형원이가 그렇게.
어 근데 되게 드라마 속 한 장면 같다.
네, 그래서 정말 저희가
그니까요.
괜찮아요?
형원이도 은근히 자기 앞에서 이렇게 자기의 그 미담 나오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또 후배가 이제 또 꼬시네요, 형원이 형을.
네, 넘어가 보죠.
좋아요. 짐이다 보니까 내 거 짐 하시면 돼요.
내
네.
아, 네.
꼬짐.
오, 예.
예. 예.
하나씩 꺼내볼까요?
오케이.
아, 칼로리도 신경을 쓰고 제로 음료는 좀 부담도 없고
맞죠.
그쵸.
초콜릿 좋아해요?
초콜릿은 잘 먹습니다.
<laughs>
어, 쪽.
좋은 습관이다.
스타일이에요.
진짜로?
네, 그 다음에 막
어,
어, 어, 이거 숨겨, 숨겨.
이
암암암.
이거 본 거지. 어 근데 하나 더 있다고 하는데 아닌가? 머리에 땀 흘리고 하는 게 안 좋잖아요. 그래서 그냥 전 묶어요.
네. 아.
그래서 머리끈이 가방에 한 세 개씩.
아.
네. 이렇게 머리끈이 항상 그 머리 기신 분들 알겠지만 머리끈을 항상 많이 잃어버려요.
네.
좋습니다.
다음 물건으로 가보죠.
음... 음. 향수. 누가 그랬어? 근데 내 자신이 조금 살짝 애기 냄새라고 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약간 그런
아, 향이 좀 세네.
약간 자아도취. 진짜로 궁금해서.
약간 그, 그...
나는 음...
좀 진한 거예요.
아, 토너, 토너를 갖고 오신 분도 처음이에요.
아, 건성. 아 이거 아 이것만?
네.
수분 촉촉?
좋아요.
네, 수분 촉촉.
수분 촉촉.
트러블 진정도 되나요? 네.
이거 한번 껴보면 좋을 것
네, 네.
오.
어, 어, 어.
대박 대박.
같긴 하거든요. 네. 개구쟁.
오!
우리 또 마리오 카트 잘하잖아.
저도 민혁 민혁이랑 그 일본이나 뭐 이렇게 뭐 투어 어디 가면은 호텔방에서 마리오 카트 틀어놓고 토, 그 티비 연결해
아.
네.
놔가지고 선 사서
아.
아, 재밌겠다.
그렇게 즐기곤 했었어요.
아.
성원이 형한테 반한 민서님 그 뮤비 보니까 아크로바틱 하고 막 그러시던데.
어우.
아, 그거는
아, 예, 예, 예.
이건 프리 패스가 아니라 무슨 trespass 무단 침입할 것 같아.
어.
약간
개죽이가 뭐지?
활짝 웃는 거.
그쵸.
네.
약간
하이. 음 뭔가 이번 거 활동하면서 가장 많이 달라진 것 같은 멤버는 누가 된 것 같아요?
꼽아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항상 너무 뜨겁죠, 불은.
네.
저희도 불과 가죽은 떨어지지 않거든요, 저희는.
아, 더워.
저는 개인적으로 그 민서님 해갖고 번개 쏴 하고 그 뮤비 보면서 아 귀여우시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화나면 진짜 막 막 천둥번개 같은 그러니까 그런 감정이 막 소용치고 막 그래요?
어, 생각 제 의외네요.
아 그랬었잖아.
아, 그러니까.
밥 먹었어?
아, 아 우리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우리 안
네. 아.
아
잡아주시네. 우리 우리 열심히 옆에서 하고 있었어요.
아, 같이 해주셨는데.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중 아, 아니니까.
예, 같이 이러고 이러고 있었어요, 우리. 아, 예.
네네. 이렇게 우리가 개 짖는 소리 좀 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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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십시오. 그럼 제가 그만하라고 하겠습니다.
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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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
네, 알겠습니다.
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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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
그만!
지.
뭐랄까요? 지금 방금 해놓고서 저 방금 진짜 세게 현타 왔어요.
찍찍찍찍.
그러다가 이제 민서님 시끄러우면
아, 맞아요, 맞아요.
오, 정확해요, 정확해요.
뭐라고요?
말을 똑바로.
정확하다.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귀여워요.
자,
저희 멤버들이 와가지고
저, 저 사실일까?
진짜 맛있어.
오, 오.
아니 근데
우와.
뭐라고 했나?
난 차가운 게 좋던데.
아,
아, 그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진짜 맛있어요.
예, 수박이랑 밥이랑 같이 안 먹어봐서.
진짜로?
이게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네, 네, 넘어가죠. 예, 예, 예.
네.
그리고
음.
맞아요.
머리는 하게 되는 순간부터 기대서 이렇게 못 쉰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 저희 멤버들이 <laughs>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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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죠. 예. 다음 쪽지.
약간 그 뭐라 그러죠? 그 함정에 깔아놓는 거?
와, 덫을 놨네.
덧?
덫에 있는 약간
음.
지, 지,
약간 모이 놔두듯이.
어 <laughs> 약간 약간 진짜 끌어들이듯이.
음. 우와.
아, 음,
완전 나랑 주원 형 보는 것 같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저희는 아예 숙소를 나눠버렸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좋다.
예, 코 고는 사람들,
어, 알고 있어요?
네?
안 코
네,
아, 그쵸.
고는
네.
네네.
사람들, 네 이렇게.
어, 알고 있었구나.
예전에
빌려주기 좋으니까.
그치, 그 뭔지 알아.
네.
어.
말해주면 흔쾌히 빌려줘요.
뭔가
어허.
전에는 막 말도 없이 어디 꽂혀 있더라고요.
당연하게 생각하면, 음.
어.
보조 배터리 같은 거 갖고 다니는데 주로 애용하시는 분들 정해져 있어요.
네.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쓰는 사람이 쓰더라고요.
형원 씨라고 예 있어요.
네.
잘 안 갖고 다니셔서 그분은 뭐
가방이 없어요, 그 사람.
아.
예, 가방을 안 갖고 다니셔서.
Oh my God.
음, 짱.
짱.
사실 시작할 때는 좀 긴장을 했는데 그래도 너무 좋게 풀어주셔서 뭔가 정말 카페에서 담소 나눈 것처럼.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다정 빼면 또 시체여가지고
아, 그럼요.
네.
예 <laughs> 넘어가죠. 예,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들어오면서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알아요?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제가 진짜 몬베베거든요.
아,
그래서 그냥
음. 진짜였어? 아, 하긴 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조용히 카메라에만 대고
네, 아까 했어요. 봤어.
아 우리 못
이렇게 하면 했거든요.
아, 못 봤어.
봤네. 아 못 봤네.
아!
아, 맞습니다.
동춘 진짜로?
그러거든요.
어 이거 너무 오늘 드리핀 분들 나오셨는데 우리 칭찬만 듣고 와가지고 조금
드베베 드베베.
여러분 빌런 망간부 망간부 망간부.
네, 빌런 망간부 망간부.
어둠 너를 원해 텅 빈 마음을 가득 채워. I got the power. 너를 보면 눈이 부셔.
웽. 아침에 남들이 커피 마시면서 갈 때 난 아이스크림 마시게. 아이스크림, 아니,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귀엽게 가.
뭐, 뭐, 뭐 아이스크림 마신다고요?
뭐야?
핸드팩 세트 배스킨 라빈스 삼십일.
어야.
Yeah.
문자번호 샵 칠일일칠 번, 정보 이용료는 한 통에 백 원입니다.
네.
아, 심야아이돌 말머리 달고 보내주시면 돼요. 네, 지금 이 방송이 끝나면 바로 재방송이 이어집니다. 어, 앞부분 놓치셨으면 바로 다시 볼 수 있고요. 어, 내일 오후 다섯 시에도 재방송을 할 수 있고요. 뮤직의 바이브에서는 모든 회차가 언제든지 다시 볼 수 있다는 거. 나 이거 다 외워버렸잖아.
<laughs> 호호호. 내일은 그럼 이만 저희는 퇴근합니다.
퇴근합니다.
I wanna have champagne problems. I wanna call you and your entourage. I wanna have rooftop parties at my house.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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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ain't no game. Tell me you love me. I hope that you want me. 'Cause I still believe that you could be my rock and roll. She don't care about the bills and the price tag, no. Care about the cost and the fast life go. Only want stars to align right now. Wishing, yeah, I'm wishing you were mine right now. Don't you feel it bubbling? I feel it too, yeah. Don't need another one when I got you. You're dancing with another man, and it's cool. 'Cause I'm used to being number two.
I guess that I forgot to tell you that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Your love has got me blind. I wanna have champagne problems. I wanna call you and your entourage. I wanna have rooftop parties at my house. Baby, this ain't no game. Tell me you love me. I hope that you want me. 'Cause I still believe that you could be my rock and roll. She decorates her room like a raven. She got a whole drawer full of diamonds. She talk about her exes and the money. She talks about him, she brags about him, she rants about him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She always get her drinks for free. Never ever think of me. I guess that I forgot to tell you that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Your love has got me blind. I wanna have champagne problems. I wanna call you and your entourage. I wanna have rooftop parties at my house. Baby, this ain't no game. Tell me you love me. I hope that you want me. 'Cause I still believe that you could be my rock and roll. I guess that I forgot to tell you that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Your love has got me blind. I wanna have champagne problems. I wanna call you and your entourage. I wanna have rooftop parties at my house. Baby, this ain't no game. Tell me you love me. I hope that you want me. 'Cause I still believe that you could be my rock and roll.